보충제를 복용하게 되면 폐암과 심혈관 질환이 오히려 증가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식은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죠. 아무리 값비싼 비타민 영양제도 당근, 오이, 토마토, 오렌지, 사과, 배를 대신할 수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듣기만 해도 간담이 서늘해지는 암, 여러분은 사망률이 가장 높은 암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간암, 위암? 정답은 바로 폐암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이 폐암은 사망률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2020년 사망 통계를 보면 폐암으로 인한 사망자가 인구 10만 명당 36.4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 뒤로 간암 20.6명, 대장암 17.4명, 위암이 14.6명, 췌장암이 13.2명으로 뒤를 잇고 있죠. 보시다시피 폐암이 단연 숫자가 많습니다. 폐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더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최대한 빨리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발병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폐암으로 진단받으면 5년 이상 생존할 확률이 30% 정도 됩니다. 증상을 깨닫고 병원을 방문했을 때는 이미 전이가 많이 된 상황이 대부분이고요. 안타깝게도 말기 폐암의 5년 생존율은 8% 정도라고 합니다. 100명 중 8명만 5년을 넘기는 거죠. 그만큼 치료가 힘들고 생존율이 낮은 암이 바로 폐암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폐암은 조기 발견과 예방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폐암은 도대체 왜 발병하는 것일까요? 원인이 도대체 뭐죠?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바로 그것입니다. 흡연이죠. 여기에는 간접 흡연도 포함되는데요. 폐암 발생의 약 70%가 직간접 흡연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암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당연히 금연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균형 잡힌 영양 섭취로 몸의 저항력을 기르는 것도 아주 많이 중요하죠. 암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기르는 겁니다. 오늘은 폐암 예방에 필수적인 음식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것을 매일 섭취하시면 폐암 예방에 아주 효과 만점입니다. 다만 음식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죠. 아무리 좋은 음식도 담배의 해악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금연과 함께 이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시면 폐암 걱정 싹 날릴 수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폐암을 예방해주는 필수 음식의 초성은 디귿 기역입니다. 더 정확히 설명드리자면 이 음식에 들어있는 beta carotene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작용에 뛰어난 역할을 하는데요. beta carotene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500여 가지 종류의 카로티노이드 중에 하나입니다. 카로티노이드는 지용성 비타민 색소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 beta carotene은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기 때문에 비타민 A로서의 기능도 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 A는 인체의 점막과 피부, 면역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고 시력을 유지시키는데 필수 성분이죠. 그래서 beta carotene이 항산화 역할 외에도 다양한 역할들을 할 수 있는 거죠.
beta carotene은 녹황색 채소와 과일 그리고 해조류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당근, 클로레라, 고추, 시금치, 쑥, 질경이, 케일, 꽃감, 살구, 망고, 바나나, 김, 미역, 다시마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음식은 바로 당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beta carotene은 색소 일종입니다. 그래서 당근이 주황빛을 띠게 되는 것이고요. 카로티노이드에는 알파카로틴, beta carotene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beta carotene이 카로티노이드 중에서 가장 많이 존재합니다. 색이 선명한 야채와 과일일수록 beta carotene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죠. beta carotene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우리 몸속의 독성 물질과 발암 물질을 무력화시킵니다. 암이 발생하는 이유는 세포 유전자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훼손되기 때문이죠. beta carotene이 체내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 작용으로 암의 발생과 진행을 억제하는 거죠. 이 항산화 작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항산화 작용이라는 것은 몸속에서 발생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활성산소가 원래부터 나쁜 녀석은 아니거든요. 인간 체내에 침투한 바이러스와 세균과 싸우는 기능도 활성산소가 합니다. 암세포를 파괴하는 것도 활성산소죠. 당연히 있어야 할 백혈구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는 꼭 필요한 물질이지만 너무 많아질 경우에 우리 몸에 해를 끼치게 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활성산소가 증가하는 원인 중에서 가장 큰 외부 요인이 음주와 흡연입니다. 그리고 내부적 요인으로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 등이 있죠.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염증이 증가하고 노화가 촉진되고 동맥경화, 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잘 관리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사실 beta carotene은 당근 외에도 다른 과일과 채소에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수많은 과일과 채소들 중에서 당근을 가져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식품보다 당근에 훨씬 많은 beta carotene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100g 기준 시금치는 5626 마이크로그램, 바질은 5584 마이크로그램, 상추는 4443 마이크로그램의 beta carotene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당근에는 무려 7620 마이크로그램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beta carotene의 하루 필요 섭취량이 1260 마이크로그램 이상임을 볼 때 상당히 많은 양이죠. 당근에는 beta carotene 외에도 신체에 유익한 영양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칼륨, 칼슘, 식이섬유가 있는데요. 먼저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고혈압 환자에게 꼭 필요한 영양분이고요. 두 번째, 칼슘은 다들 아시다시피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는 영양분이죠. 성장기 아이들과 골다공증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섬유는 장 기능을 활성화하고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번성하도록 하고 혈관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필수 영양분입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 고지혈증 환자에게 꼭 필요한 영양분이 식이섬유 되겠습니다.
중앙대 식품영양의학과의 보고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하게 섭취했을 때 폐암 발생률이 63% 감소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보고에 의하면 매일 당근을 25g씩, 즉 당근 4분의 1개씩 정도 섭취했을 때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32% 정도 감소했고, 50에서 75g을 섭취하면 위험률을 더 크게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다만 당근을 날것 그대로 섭취하는 것보다는 기름에 볶아서 섭취하는 것이 beta carotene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당근을 생으로 섭취하면 8% 정도만 흡수되지만 기름에 볶으면 70%까지 흡수될 수 있다고 하네요. 이것은 beta carotene이 기름에 녹는 지용성 물질이기 때문이죠. 또 당근을 볶을 때는 당근이 충분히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야 체내 흡수율을 최고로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근을 많이 먹고 피부가 노랗게 변해버린 경험 있으신가요? 감귤도 마찬가지죠. 겨울에 한 박스 사서 하루 저녁에 아작 내고 나면 다음날 손발이 온통 노래집니다. 감피증이라고 부르는데요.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된 식재료를 다량 섭취했을 때 혈중 카로티노이드 농도가 상승해서 나타나는 거죠. 심각한 문제는 아니고요. 음식 섭취를 중단하면 증상이 즉시 사라집니다. 또 소화기관이 약한 사람이 생당근을 많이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배탈이 날 수도 있죠. 그래서 당근은 꼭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을 먹을 때 진짜 주의해야 할 사람들은 흡연자입니다. 흡연자가 당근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항암작용이 아닌 암세포를 조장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아예 먹지 말란 말은 아니고요. 조금 먹는 것은 큰 상관이 없습니다. 과다 섭취만 피하시면 되죠. 오히려 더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beta carotene을 건강식품 보충제로 복용하는 것이 아주 위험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미국 질병예방특별위원회의 보고에 따르면 비타민 보충제가 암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근거가 없다고 하네요. 특히 beta carotene 보충제는 복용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는데요. beta carotene 보충제를 과잉 섭취하면 근육과 뼈 통증, 메스꺼움, 탈모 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흡연자가 beta carotene 보충제를 복용하게 되면 폐암과 심혈관 질환이 오히려 증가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식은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죠. 아무리 값비싼 비타민 영양제도 당근, 오이, 토마토, 오렌지, 사과, 배를 대신할 수 없는 거죠. 오늘은 폐암 예방과 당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당근을 하루 한두 개씩 맛나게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